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이제는 탁송 보내는 차는 제가 나오는 게 고객들과 인터뷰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나오는 게 사실 의미가 적어서 이렇게 차만 영상으로 담아볼 텐데요. 경남 진주로 네, 차량을 탁송 보낼 차량입니다. 원래 어저께 갔었어야 돼요. 근데 우리 아내분께서 네, OTP 실수를 하시는 바람에 그래서 어저께 못 가져가시고 다시 내려가신 다음에 오늘 탁송으로 받으신 겁니다. <laughs> 엄청 당황해 하셨는데 그래도 지금 그래도 기분 좋게 받고 계시고요. 차량은 상태를 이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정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원래 고객님이랑 정말 많이 고민을 했고 원래 고객님이랑 같이 고른 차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좀 더 보자, 조금 더 보자, 고객님 제가 좀 더 한 대만 더 보자고 계속 이제 말을 해서 또 보고 또 보고 그랬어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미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꾸 볼까? 약간 의아할 수 있어요. 근데 차를 막상 제가 고르면서 고객님 이겁니다 라고 할 때 딱 그 느끼신 바는 정말 놀라셨다 그래요. 왜냐면 차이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났던 거예요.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났고 실내외관을 제가 옆에 딱 세워놓고 비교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진짜 큰 차이를 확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용, 서류상 내용이라든지 차량 본질적인 내용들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얘보다 뭐 주행거리든 상태든 그 다음에 뭐 주행 실내외관 컨디션이든 그리고 서류상 그 이력, 그 소유자 변경 이력이든 뭐 하나 얘보다 나은 게 없는 차가 지금 선택이 될 뻔했던 거예요. 근데 걔가 나빴냐? 절대 아니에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를 나름 고른 겁니다. 근데 얘가 더 좋았기 때문에 얘를 이제 고르게 됐고요. 차 내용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싼타페 DM이고요. Exclusive 모델이고, 그리고 5만 킬로 주행했어요. 그리고 연식은 14년 등록 15년형 모델입니다. 외관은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합니다. 뭐 흠잡을 게 없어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브레이크 라인도 둘 다 90% 이상입니다. 참 교환 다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네, 올 정비를 5만 정비를 그냥 다 싹 다 해놓으신 지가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라이트도 보이세요? 라이트가 새우 같아요. 뭐 어느 정도 약간 그 MD 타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다 똑같이 변색이 좀 돼 있어요. 그 차도 그랬고요. 비교되던 차도. 근데 얘는 변색조차가 없습니다. 없고, 자, 이렇게 외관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트렁크 쪽도 마찬가지예요. 트렁크 같은 경우도 네, 정말 깨끗해요. 네, 그래도 연식이 무색하죠. 조금 기스도 있고 뭐 하나 좀 있을 법한데 네, 전혀 없고요. 신차 스티커가 아직도 곳곳에 남아있는 곳이 많고 HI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시트도 마찬가지예요. 네, 찢김이나 상처 같은 거 전혀 없고 네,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뒷자리 네, 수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루마 열차단 필름으로 다 시공되어 있고 신차 스티커가 또 저렇게 남아있죠. 네, 깨끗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운전석은 좀 사용감이 있을 법도 한데 운전석조차도 엄청 깨끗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차량이 시트 상태가 정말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오토 미러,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네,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이제 무게감 조절하는 거고요. 컴포트, 노멀, 뭐 스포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주행거리 5만 킬로, 네, 주행을 했고요. VDC 경사로 미끄럼 방지라든지 이런 걸 다 들어가 있고, 액튠 사운드 옵션, 정품 내비게이션 뭐 들어가 있고, 원래는 얘랑 비교했던 차들이 전부 다 이 정품 내비가 좀 아니었어요. 근데 얘는 일반 정품 내비도 아니고 지금 보시면 그 블루링크가 되는 스마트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네, 활용도가 높고, 네, 오류도 적고, 네, 굉장히 그리고 또 이뻐요. 장착되어 있는 상태가. 네, 그래서 아마 잘 쓸 수 있을 거고요. 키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다 네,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는 당연히 있고요. 지금 이렇게 네, 참 깔끔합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요. 블랙박스는 있지만 웬만하면 교체하시는 거를 네, 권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쪽도 지금 다른 애들은 지금 보면 다들 아쉬운 게 냄새가 좀 아쉬웠어요. 담배 냄새도 좀 아쉬웠고 여기 담배 흔적도 있었고, 근데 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진짜 깨끗해서 뭐 하나 흠잡을 게 진짜 조금도 없었어요. 보면서 우리 고객님이랑 시운전도 하고 차량 꼼꼼히 보고 하면서 상의하면서 진짜 진짜 기분 굉장히 좋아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그 차량을 보고선 지금 간 상태라 빨리빨리 받고 싶으셔가지고 마음이 지금 네, 설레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안에 더 깨끗해요. 얘도 지금 커버를 씌워놨고 미리. 차량 상태 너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설레어하시고, 그리고 가셔서도 저한테 카톡 보내시기를 너무너무 고맙다고, 정말 너무너무 고맙다고, 좋은 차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네, 저한테 오시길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정말 먼 길이었지만 예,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이렇게 내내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네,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고객님 성능검사 오래 받은 차만큼 하체 진짜 깨끗해요. 나중에 제가 사진 첨부할 겁니다. 하체 너무 깨끗하고 주행 컨디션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엔진 소리 아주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주행감 예술이고요. 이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멀리서 이렇게 봐주시고 믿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는 제 증인이시니까 앞으로도 늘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이상 와니였고요. 예, 또 저는 또 시간이 지금 네, 다음까지 조금 남아있어서 다음 상담까지 예, 오랜만에 좀 여유를 부려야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